네, 이번 시간은 코사인 법칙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사인 법칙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앞에서 사인 법칙처럼 일종의 변과 각의 삼각함수 간에는 일정한 관계가 있다라는 것이 코사인 법칙인데, 이 코사인 법칙은 아까랑은 좀 달라요. 사인 법칙은 서로 마주보는 변과 각이었다면 코사인 법칙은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자, 이 공식을 한번 보세요. 우측에 있는 공식과 왼쪽에 있는 공식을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왼쪽에 있는 이 녀석은 왼쪽에 있는 이 녀석의 목적이라고 가정을 해보세요. 얘를 구하기 위해서 이 녀석들의 재료가 필요한데 이 재료들을 잘 보시면 삼각형을 그렸을 때 요게 large A, B, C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얘가 쳐다보는 게 B고 얘가 쳐다보는 게 C거든요. 즉 내가 B랑 C랑 large A를 알고 있을 때, 즉 외우세요. 바로 세 변 중에 두 변과 그 끼인 각, 두 변과 그 끼인 각을 알고 있을 때 나머지 세 번째 변 있죠. 이 녀석을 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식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요게 코사인 법칙의 기본 조건이 되겠구나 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 요것이 이제 코사인 법칙의 가장 기초고요. 이 코사인 법칙은 이 여기 나와 있는 수식을 봤을 때 a제곱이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얘를 이항을 시켜서 그리고 얘를 이항시키면 2bc 코사인 a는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고요. 여기서 2bc로 나눠주게 되면 코사인 a가 이렇게 변으로만 이루어진 이렇게 수식이 됩니다. 자, 코사인 법칙의 변형은 언제 사용하느냐? 세 변이 다 주어졌을 때 각각의 내각의 코사인 값들을 구하길 때, 이럴 때 이 녀석의 수식을 사용을 한다면 적절하게 이 코사인 법칙의 변형이라는 것도 사용을 할 수 있다. 즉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이 공식을 암기를 하셔서 변형을 시켜서 이렇게 암기를 하셔도 돼요. 물론 요걸 통째로 다 암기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암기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 내가 구하고 싶은 변이 만약에 a제곱이라고 한다면 이 a제곱이 아닌 변들을 다 써주세요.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써주시고요. 다음 반드시 빼기를 써주시고 여기에 2. 여러분들 혹시 이런 거 공식을 전개하면 b제곱 마이너스 2bc 플러스 c제곱이 나오듯이 이때 b제곱 c제곱이 나오잖아요. 요게 모양이 여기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여기 뒤쪽에 2bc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이 녀석은 b 마이너스 c제곱의 전개식과 거의 흡사합니다. 예, a제곱을 구하려면 b 마이너스 c제곱을 전개하시면 되고 b제곱을 구하려면 c 마이너스 a제곱을 전개하시면 되는데, 전개할 때 여기에 2bc만 붙는 게 아니고 추가로 코사인 a가 붙어요. 곱하기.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암기할 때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b-c제곱 있죠? 제곱식. 제곱식 암기한 거를 적절하게 확장을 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 녀석의 확장판이다. 간단하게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자, 이 코사인 법칙의 증명은 중학교 과정으로 증명하는 게 있고 고등학교 과정에서 증명하는 게 있는데, 중학교 과정에서 증명을 하는 데는 이렇게 생긴 삼각형들을 전부 이용을 해갖고 각각의 변을 이용해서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얘를 먼저 구하세요. 얘는 C 코사인 B고 여기는 C 사인 B죠. 그 다음에 이때 여기를 구하게 되는데 얘가 A-C 코사인 B가 되는데 요 변과 이 변, 이 둘을 이용해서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여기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사용을 하시면, 이거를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사용하면 이렇게 생긴 코사인 법칙이 저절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코사인 법칙은 특이하게 잘 보세요. 이 코사인 법칙은 요 C가 90도일 때 뭐로 변신하느냐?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가 돼요. 즉 코사인 법칙은 피타고라스 정리의 확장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잘 보세요. B제곱이 만약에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AC 코사인 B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B가 90도인 상황에서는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AC 코사인 90도잖아요. 코사인 90도가 얼마예요? 0이죠. 그래서 요 항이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가 뒤에 뭔가가 더 붙은 꼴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똑같이 둔각에 대해서도 이 녀석의 변의 길이 A 코사인 C, A 코사인 B 구하시고 여기는 A 사인 B라는 걸 이용을 해서 여기 길이가 A 코사인 B에서 A 코사인이 아니죠. C 코사인이죠. 실수할 뻔했네요. C 코사인 B에서 A를 뺀 거다. 그래서 요거를 또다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똑같이 코사인 법칙이 나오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러면 이것에 대한 예제 문제를 한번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